네.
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김문수 후보의 하트가 제일.
탄핵의 그 헌법재판소 판결에 대해서는 일단 받아들이기는 하지만은 그것이 뭐 모든 면에서 다 올바르다 이렇게 보지는 않고.
후보님께서 말씀 주신 내용이 굉장히 애매모호한 그런 스탠스 그런 발언이거든요. 혹시나 강성 지지층 윤의견을 의식한 그런 발언입니까?
장동혁 후보는 전한길 씨와 한동훈 전 대표 중 누구에게 공천을 주겠냐는 질문에
전한길 씨는 탄핵 때부터 우리 당을 위해서 우리 당과 함께 열심히 싸워온 분입니다. 열심히 싸워온 분에 대해서는 공천을 줄 수 있다고.
어제 전한길 씨가 후보님 농성장에 찾아와서 나는 장동혁 후보만 지지한 것은 아니라고 말을 뒤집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후보님을 조롱하거나 또는 속된 말로 가지고 논다고 사실 좀 분노했습니다.
보궐선거에 선택할 때 전한길 씨를 선택한 걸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전한길 씨는 윤의견을 주창하는 분이고,
그게 안 된다면 여전히 내란 동조 세력이 있는 이 정당에 남아 계실 건지 명확한 입장을 밝히시면 됩니다.
네,
간단하지 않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부정선거에 대해서 왜 침묵하고 있는가?
장 의원은 부정선거론을 공론의 장으로 이끌겠다면서 윤 전 대통령을 면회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적절한 시점에 면회가 허용된다면 저는 면회를 가겠습니다.
그러면 국힘 차원에서, 당 차원에서 우리 보수 유튜버들에 대해서 법적 보호라든가.
제가 공동 대응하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드리고요.
네. 윤석열 대통령이 만약 입당을 국힘에 다시 입당하고자 한다면 얼마든지 받아주실 겁니까?
입당하시면 당연히 받죠. 그런데 지금 감옥 갔다가 지금 계시는 분이 지금 윤석열 대통령 지금 현재 감옥 계시고요. 계엄한 거 저는 찬성 안 합니다. 제가 알았으면 반대했고요. 그러나 그분이 계엄을 해서 누가 죽었거나 다쳤거나 그 6시간 만에 계엄이 해제되고 없지 않습니까?
장동혁 후보는 당대표 되고 나면은 바로 접견, 즉 구치소 면회도 가겠다라고 하셨는데 우리 김문수 후보 측에서는 당장의 면회 이런 것보다도 여러 방법 있지 않겠는가 뭐 이렇게 하셨고요. 장동혁 후보는 나갈 사람 나가라. 이준석도 같이 가야 되고 한동훈도 같이 가야 된다 이런 주장을 하셨거든요. 친한파들은 민주당 손잡고 윤석열 대통령 특검, 내란 특검에도 찬성해버렸어요. 원수입니다. 과연 물과 기름이 섞일 수 있을까? 김문수 후보의 어떤 사실은 좀 두리뭉실한 이야기가 좀 많았습니다. 지난주에 장동혁 후보는 깔끔하게 이렇게 답변했다면은 머뭇거리지 말라고. 왜 겁쟁입니까? 저 김문수 보니까 진짜 따지고 싶고 참모한테 따지고 싶어요. 기성 레거시 미디어에서 뭐 전한길 면접 보러 가느냐 이런 데 프레임 짜여가지고 피한다면 비겁하다고 생각해요. 우리 유튜버들 무시하는 거잖아요. 언론에서 원래 그렇게 뭘 안 했으면은 자기도 지방의 그 바쁜 일정 때문에 연기하려고 했는데 언론에서 오히려 이 토론회를 뭐라 뭐라 하니까 정면 돌파하겠다고 오히려 그대로 일정대로.
바깥에 많은 국민들과 함께 장외에서라도 강력한 투쟁을 통해서 이 이재명 정권의 폭주를 막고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지키겠습니다.
전한길 씨 면접에 참여하셨습니다. 근데 결국은 전한길 씨가 장동혁 후보를 지지한다고 그렇게 또 이야기를 했습니다. 알고 계시죠?
예, 알고 있습니다.
예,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그건 전한길 씨 자신의 그 정치적인 자유 선택 아니겠습니까?
예, 뭐 결국 면접에서 떨어지신 거네요.